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인지술에 대해서, 인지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과 의지를 지배하고 어떤 인간의 그 내적, 내면의 그 어떤 잠재된 영적인 능력을 확대시키는, 그걸 통해서 이 정신 집중 훈련을 또 실시하고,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영적 투시를 통해서 이제 사람이 이제 어떤 초월적인 세계와 이제 접촉을 하는 걸 이제 말합니다. 이 인지술을 통해서 주로 이제 그 전생, 이 전생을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면 무슨 전생이 있다, 어떤 최면에 의해서 전생을 본다, 전생을 안다. 이게 지금 인지술의 이 바탕을 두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루돌프 슈타이너에 의해서 이제 인지술이 이제 시작되었는데, 이 인지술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인간의 어떤 신성함, 인간의 어떤 내적 신성함을, 그걸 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나쁜 것은, 잘못된 것은 슈타이너 자체가 어떤 인도 철학, 그다음에 영지주의, 그다음에 미신, 접신, 이런 것들을 완전히 그냥 거기에다 이제 기독교까지 이제 완전히 믹스해 가지고, 이게 슈타이너의 그 이론은 굉장히 이런 <clears throat> 어떤 초월적인 전생을 보고 어떤 영계를 보고 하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거기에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슈타이너의 이런 것에 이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전생이나 최면요법, 이걸 통해서 인간이 과거에 어떤 현세가 아닌 나의 전생에 내가 어떤 사람, 어떤 존재였는가, 이거를 이제 추구하는 거죠. 자, 이것도 명백하게 이것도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인간의 어떤 내면을 추구하는 어떤 내적인 확장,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여기 얘기했지만은 어떤 잠재적, 그러니까 우리 사람 안에 어떤 잠재적인 영적인 능력을 추구하는 이런 것들은 다 마귀에게 속한다는 거, 요걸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지술을 여기에 이제 너무 이런 데 관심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